오늘은 서영교, 윤영덕, 윤재갑, 백혜련, 소병철, 민형배 나는 없었어요. 이름을 안 쓰셨네요.
의원님이 계속 경도단식 명단 관리하시는 거죠?
관리는 우리 권정복 의원님이 하시는.
그러면은 이제 누락되는 사람이 많거든요. 관리를 좀 잘해달라고 해주세요.
이재명 대표의 구속을 열망했던 민주당 가결파 의원들도 참회하고 속죄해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반드시 외상값은 계산해야 할 것입니다.
이재명 대표 참 고약한 사람이구나. 이 양반이 정치를 무슨 복수혈전하듯이 하나. 이재명 대표가 그 국회로 체포동의안이 넘어왔었습니다. 그때 체포동의안을 앞두고 요청을 하면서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가결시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옳다. 이재명 대표가 그 전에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우리 당에서 30명 넘는 의원들이 가결 투표를 했는데 나는 가결 투표했다. 그랬더니 막 벌떼가 찌르나더라고요. 그때 이후로 제가 느낀 게 아, 이게 당이 참 큰일 났구나.
이런 걸 이제 그 합리적 의혹이랍니다. 합리적 의혹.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김성환 인재영입이 간사죠.
예.
이분도 이제 뭐라 했냐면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가결할 당시에 평가를 했다. 이렇게 인정한 게 있습니다.
예.
저는 지금 이게 공천이 정청래 최고가 말한 것처럼 외상값을 받고 있는 이런 게 공천이에요. 결국은 이제 그때 왜 수박 여러 가지 의원들에게 평가했지 않습니까?
예.
거기에 따라서 지금 공천에 불이익을 주고 있는 게 맞거든요.
어허.
근데 문제는요. 저는 정청래 최고한테 외상으로 준 게 뭔지 이걸 묻고 싶어요.
외상값 발언이요?
예. 왜냐하면 이게 그때 당론으로 부결도 아니고 이재명 대표 스스로 불체포 특권 뒤 포기하겠다 했잖아요.
예.
따라서 자유롭게 투표하는데 그게 무슨 이게 외상 준 게 뭐가 있냐 말이죠.
예.
외상 준 것도 없으면서 이게 외상값 갖겠다고 이래 보복하면요. 그건 한마디로 이게 노상 강도입니다.
아이고야.
왜 노상 강도냐?
왜요?
아니 길가 만났는데 외상 준 것도 없는데 외상값 받을 거 있다고 돈 내놔라고 계속 협박하면 그게 노상 강도 아닙니까?
예. 예.
저는 외상값 자체가 아예 없는데 지금 이게 외상값 받고 있는 거 이게 바로 사천이에요.
알겠습니다. 먼저 가결.